최치마됨. 이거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왜 숟가락 숟가락 이렇게 길어? 음,
근데 괜찮아.
음, Not bad.
그래? 맛있으면 영사로. 이거보다 많지?
진짜 너무 작은데? 이거 봐. 근데 맛있어.
돌그레미 깨하고
장갑이 없는
야.
메리어트보다 훨씬 맛있어. 아, 어.
접시 다 뺏겼어.
앞으로 저렇게 뭐 짠 거 쏘, 짠.
저거 뺏겨 두 손에 들고 있는 거
팀장이 이번에 고깃집 말 이런 거 말고 그냥 점심 뷔페 가요 하더라고. 알아봐라 하니까 리버사이드.
새우 진짜 맛있다.
이거 맛있다.
새우 옆에 있어.
먹었어. 그러니까 맛있다고.
아, 맛있다고.
이게 뭐야?
반만 씹어서 보여주라. 크림치즈 같은 거.
응, 응.
음, 뭔가 있어.
음, 다 새우가 들어가 있어.
맛있다.
맛있죠?
먹어봐.
이거 맛있다.
음, 맛있다.
손 찍어 있어, 지금.
먹고 봄이 맛있다.
음, 홍콩이랑 맛이 똑같아.
초장 더 맛있는 거. 진짜?
홍콩맛 나나.
응. 그럼 홍콩 왜 가노?
완전 맛있. 안 가, 안 가.
<laughs>
이거랑 먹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 이거.
맛있는데? 근데 이거는 어울릴까?
민트젤리.
어울린다.
이게 뭐야?
난 비려.
저는 호텔에 단골 손님이다. 아빠가 서울 와서
집이다, 그지?
아까새 먹겠.
아빠 아까 주세요. <laughs>
이게 귤이야, 이게.
감사합니다.
뭐야? 어떻게 뜯었냐?
Black tiger shrimp 같아.
어, 크다, 이게. 이게 새우 큰 거야.
수박 시켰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많이 드세요.
이게, 이게 왜 어울리지? 이게 왜 이렇게 어울리지?
어, 그,
감사합니다. 내가 시켜.
엄마가 있나 잘했어.
검은색.
어? 난 거의 다 먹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눈에 들어.
그러니까 이런 건물이 비싸잖아. 그러니까 임대료가 비싸니까.
힘들어.
그냥 근데
별로 안 좋아해?
이거 얘를 먹어보지.
진짜 많이 먹어라.
잘했어. 좋아, 좋아.
먹어, 먹어봐.
언니야, 칼 꺼낸다, 칼.
네.
성공한다.
나.
응.
안 돼.
이미 끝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어.
아.
잘라.
맛쪽에 놔.
아이고.
아.
아, 신기해. 너무 너무 다 들어갔어, 있는 거.
응.
제발.
예쁘게 찍어.
고민이네.
그러니까.
썸네일, 썸네일.
변도소송은 이거야, 연포형이거든. 하면 이제 법원에서 집 달라 지켜가 강제
와, 예쁜데?
그러니까.
집행해버린대.
옆에 있어서 그런가?
사진 찍나 비디오가.
그지?
이게 시시한 분위기가 잘 어울리네.
썸네일. 오늘 날씨 딱 좋네, 햇빛 없이.
응. 라지 말고.
오, 됐다.
우와.
아빠.
이래 한 입 먹어봐야 돼. 몰라, 안 먹어봤어.
우와. 우와. 저리 와. 아니, 이거 다
와. 이거 거의 치즈인데?
원래 니하고
여기 새우 있다.
여기도 치즈 엄청 많네.
진짜. 이 집은보다 더, 더 많은데?
응.
생각보다 일요일이라서 늦게 그러네.
루꼴라 몇 장?
따, 따로 살아도 가족 아니겠습니까? 따로 살아도 가족 결합. 인터넷, 티비, 월 최대 오천오백 원 추가 할인.
귀신이다, 귀신, 귀신.
If you win,
브래드 피트야?
응.
you are the absolute best in the world. If the last thing I do is drive that car,
에프원 선수.
음, 왜 안 늙어?
I will take it.
응? 음. 이거 찍어 먹어. 이거 줘? 음, 역시 소스. 치즈가 뭐야? 이거? 치즈가 어디 있어?
안에 있어.
이거? 가볼까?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따뜻한 카페라떼 하나요. 네.
음, 괜찮은 것 같아. 이틀 거 끊어가지고 나 그때 한 이박 삼 일 더 갔었는데.
그냥 우롱차 같아 보이는데. 깔끔하네. 살 빠지겠다.
어. 노량진 생각보다 그렇게 싸진 않네.
맞는 걸 하더라고.
어, 인생
지니어스 안 봤어? 안 봤어? 지니어스 몰라?
이것도 지니어스 같은 거야?
응.
아.
이게 뭘까?